사랑하는 자들아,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. 구 절 같이 읽습니다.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. 자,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다는 약속을, 주님이 재림하신다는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이 더디다는 거죠. 더디다는 거죠. 그런데 우리 편에서는 더디다고 생각을 하겠지만 주님은 더디지 않다는 것입니다. 이 말씀은 그 얘기예요. 주님은 천년이 하루 같다는 거죠. 왜요? 왜 그러느냐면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는 마음 때문에 그래요. 다 회개하기에 이르는 마음 때문에 그래요. 자, 사랑하는 가족이 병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의사들은 뭐 한 달, 두 달 살다가 이제 돌아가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어때요? 한두 달 동안 이제 온 가족들이 모여서 이제 그 병수발을 하고 이제 합니다. 고생 쉽지 않는 일이죠. 그죠? 그런데 그 차이가 있습니다. 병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, 병든 사람을 사랑하는 그 환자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힘들어도 좋고 우리가 고생해도 좋으니까 하루라도 더, 이틀이라도 더 지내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고, 사랑하는 마음 없이 병간호를 해야 될 사람은 뭐라고 말합니까? <laughs> 어, 참 본인도 너무 힘들고 고생하는데 빨리 <laughs> 빨리 점점점 그렇게 말하거든요. 자, 보세요. 그 두 달, 세 달, 네 달을 간호하는 그 기간이 그 환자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그 기간이 길까요? 짧을까요? 짧아요. 근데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막 한 달이 일 년인 거야. 주님은 지금 천년을 하루가, 하루 같다는 거예요. 왜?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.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저 사람들이 지금 다 지옥을 가고 있는데 다 돌이켜서 구원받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에 하루하루가 진짜 막 총알처럼 흘러가는 거예요. 왜요? 아직도 구원 안 받은 사람이 저렇게 많은데 저 갑순이도 구원받아야 되고 갑돌이도 구원받아야 되고 영희도 구원받아야 되고 순이도 구원받아야 되고 그런데 우리 마음에 사랑하는 마음이 없고 마음이 없을, 없을 때 우리가 자, 예를 들어서 뭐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 오십니다, 곧 오십니다 얘기를 하면은 영혼을 향한 감각이나 영혼을 향한 기다리는 마음 전혀 없는 사람에게는 하, 언제부터 온다 하더만 아직까지 안 오셨구만. 그런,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러나 여러분, 이 중에 작년에 구원받으신 분, 이천십사 년도에 구원받으신 분이 계신다면 예수님이 이천십삼 년에 오셔버리고 세상 종치고 막 내렸으면 어떨 뻔했어요. <laughs> 그죠? 그럼 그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예수님이 더디 오신 것이 천만다행이죠. 한번 해볼까요? 휴. 한번 해보세요. 휴. 천만다행이다. 그렇죠? 정말 천만다행이잖아요. 자, 주님께서는 <clears throat> 더딘 것이 아니고 지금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다려주고 계시는 시간이죠. 우리가 그 말세에 대한 예언을 공부해 볼 때 보면 마지막 시대를 향한 모든 예언이 거의 다 이루어졌어요? 안 이루어졌어요? 거의 다 이루어졌잖아요. 그죠? 이스라엘 그 말세에 대한 예언 중에 가장 강력한 징조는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이거든요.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. 이스라엘이 회복 독립하는 거예요. 자, 이스라엘 독립된 거 우리는 아주 잘 알죠. 이스라엘이 독립했습니다. 무화과나무 가지에 싹이 나고 잎이 피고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. 지금. 자, 그리고 말세 여러 징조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해볼 때 다 이루어졌어요. 심지어, 심지어 이 땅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휴거되고 난 이후에 칠 년 환란이 일어났, 일어날 때, 칠 년 환란 기간 동안에 육육육 표를 받는 일이 일어날 건데, 자, 지금 현재 우리가 아무리 기술, 그런 분의 기술, 기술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해도 요즘 어때요? 그런 모든 기술적인 준비가 이미 다 끝난 상황이잖아요. 마지막 시대의 모든 징조가 다 이루어졌습니다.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이렇게 세상이 돌아가요. 왜요? 마치 축구장에서 심판이 전후반 사십오 분이 딱 끝났어. 추가 시간 삼 분 더 주었어.
그래도 삼 분, 삼 분이라도, 삼 분에 맞춰도 맞히는 것도 심판 마음이고 사 분에 맞춰도 심판 마음이에요. 그죠? 근데 내가 한국, 그 한국 팀에 대한 애정이 내가 좀 있는 심판이에요. 근데 호루라기를 불라고 딱 잡았는데 보니까 한국이 막 골을 몰고 저쪽 적, 적진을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. 그러면 불까 안 불까? 예? 불까요 안 불까요? 안 불어요. 요번, 저, 요번 공격 끝나면 불자 하고 이제. <laughs> 지금 그 타임이에요, 지금. 어, 지금 이 시대는 그 마지막 타임 고, 그때잖아요. 그런데도, 어, 이렇게 하나님이 아직 마지막, 어, 마지막을 결정 안 하시는 이유는 누군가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. 그죠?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받기 위해서 기다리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더딘 것이 아니고, 더딘 것이 아니고 정말 천년이 하루 같은 그 심정으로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의 뜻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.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를 원하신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.